자, 오랜만에 정안천으로 왔습니다. 정안천 왔는데 어, 물을 완전히 싹 다 뺐네요, 정안천이. 그 여기 제가 찾는 특급 포인트인데 어, 보니까 뭐 물이 거의 없습니다. 지금 시간이 아침 일곱 시 이십이 분 돼가고 있습니다. 일 점 칠 칸 한대, 수심은 약 오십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. 오십 센티미터. 여기서 어, 한 세 시간 정도, 열 시 반 정도 전까지 한번 오전 낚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어떨지, 물이 하나도 없이 다 뺐는데 고기가 물렸을지 고기가 다 빠져나갔을지 궁금합니다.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한 십 분 후에 방향을 바꿨습니다. 이 점 영 칸 한 대로, 이 점 영 칸 한 대로 바꿨습니다. 수심은 육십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. 아, 다시 시작해 보겠습니다. 야, 느리. 뭐야? 붕어 아니야, 이거? 붕어 같은데. 에헤이, 사고 쳤다, 사고 쳤어. 이야, 꼬리에. <laughs> 아, 첫수가 사고 쳐서 나왔습니다. 꼬리에 걸려서 나왔네. <laughs> 야, 입질이 완전히 브루길 이월 입질인데 딱 이십 센티미터네. 첫수가 나는데 딱 이십 센티미터입니다. 이십 센티미터. 야, 바닥에 진흙이라서 정말 입질 받기 힘듭니다. 그래도 첫수가 나왔습니다. 가사라. 뭐야 이거? 야, 입질이 뭐야? 완전 브루길 입질이다. 야, 붕어인데 입질이 뭐 그 모양이냐? 자, 두 번째 녀석도 나왔습니다. 두 번째는 이십, 이것도 한 이십 센티미터 되겠네. 근데 입질이 이거 완전 블루길 입질 아니야 이거? 두 번째 녀석이 나왔습니다. 자로 재보자. 두 번째는 이십일 센티미터입니다. 이십일 센티미터. 근데 입질이 완전 진흙바닥이라서 수초, 완전 수초 썩은 것만 있어가지고 입질이 아주 힘듭니다. 아, 가사라. 이야, 이게 뭐야? 어, 물고 있다 이거. <laughs> 야, 이런 입질 생전 처음 본다. <laughs> 이런 입질 생전 처음 본다. 완전히 뭐. 아니, 찌는 안 올리고 막 흔들고 흔들어 제끼는 게 완전히 전문이네.
이러다 월척 나오는 거 아니야? 세 번째 멋진 놈이 나왔습니다. 잘 한번 재보자. 아, 요것도 이십일 센티미터네. 세 번째도 이십일 센티미터입니다. 놀이 땡땡합니다. 이십일 센티미터. 가사라. 끌고 나. 찌를 안 올려. 이야, 희한하네, 희한해. 찌를 올리질 않네. 끌고 가기만 해. 자, 네 번째 녀석도 나왔습니다. 그렇지, 십칠 센티미터다. 네 번째는 십칠 센티미터입니다. 가사라. <laughs> 이야, 흔들기찌 전문이다. 흔들기찌 전문. <laughs> 이야, 다섯 번째 나왔습니다. 찌를 안 올리고 흔들기만 합니다. 찌, 찌, 찌 흔들리면 이제 처음 본다. 요놈도 십칠 센티미터네. 요놈도 시, 다섯 번째도 십칠 센티미터. 가사라. 무고 있다, 무고 있어. 아이고. 야, <laughs> 절대로 찌를 안 올려. 절대로 찌를 안 올려. 절대로. 기상천외한 입질이다. 기상천외한 입질이야. 자, 여섯 번째 놈이 나왔습니다. 기상천외한 입질이야. 여섯 번째는 십팔 센티미터입니다. 십팔 센티미터. 멋있게 생겼습니다. 가사라. 물고 있다, 물고 있어, 이거. 아, 이거. <laughs> 기상천외한 붕어 입질. 야, 흔들면 <laughs> 물고 있다. 일곱 번째인가. 일곱 번째인가. 멋진 놈이 나왔습니다. 한번 재보자. 아, 딱 이십 센티미터네. 아, 일곱 번째 딱 이십 센티미터입니다. 이십 센티미터. 근데 붕어가 찌를 흔들면 물고 있습니다. 가사라. 마구 흔들어. 마구 흔들어. <laughs> 아, 따 참 희한한 입질이다. 이야, 희한한 입질이다. 여덟 번째 붕어가 나왔습니다. 마구 흔들어 제끼는 면 물고 있습니다. <laughs>